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무적풍화륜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에서 사용할 만한 약간 고급형의 그런 컨트롤러를 두 개 가지고 왔습니다. 하나는 AOLION 닌텐도 스위치 컨트롤러고, 하나는 굴리킷에서 출시한 킹콩 컨트롤러 2 프로라고 알려져 있는 컨트롤러인데요. 이 두 제품 다 제가 쉽겟의 타오바오 다해줌 서비스를 통해서 직구로 구매를 했고요. 한글로 검색부터 이런 제품들 결제, 배송까지 앱에서 다 이루어지는 쉽겟의 타오바오 다해줌 서비스를 통해서 이런 제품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AOLION AR-NS2080이라는 제품인데 이 제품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제가 고급형 컨트롤러라고 말씀드렸는데 두 제품 다 6만원대 정도에 구매가 가능했고요. 자, 먼저 이 AOLION 스위치 컨트롤러 살펴보면은 일본 쪽 판매를 조금 목표로 한 것 같아요. 근데 아직 글로벌 출시는 아직 안 된 것 같고, 특징을 살펴보면은 일반 엑스박스 형태의 컨트롤러인데 약간 엘리트 컨트롤러의 느낌을 많이 따라 했어요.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 깨우기 기능 가능하고요. 여기 보면은 좀 기능이 몇 가지가 있는데 한번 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시버가 있으면은 PC에서도 사용이 가능해요. 자, 이런 파우치, 주머니 하나 나오고요. 매뉴얼 하나 나오고 영문으로 되어 있어서 필요한 부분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파우치도 퀄리티 깔끔하고요. 이 정도면은, 자, 열어보면은 일단 paracord로 된 케이블, USB A to C 케이블 하나 나오고요. 케이블 퀄리티 좋습니다. 자, 컨트롤러 이렇게 나오는데 요 밑에 요 thumbstick 교체할 수 있는 thumbstick이 이렇게 있고요. 아날로그 스틱 감도를 조절할 수 있는 도구도 하나 들어 있습니다. 자, 제품 보면은 깔끔합니다. 근데 엘리트 컨트롤러 같이 그런 묵직하고 되게 만졌을 때 퀄리티 되게 좋다, 뭐 그 정도 느낌은 아니에요. 6만원대 컨트롤러라고 생각하면은 그냥 그럭저럭 괜찮은 그 정도 퀄리티인 것 같습니다. 뭐 나쁘지 않습니다. 아날로그 스틱 이렇게 있고, 요 아날로그 스틱도 메탈 재질로 되어 있어 가지고 긁힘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십자키도 최근에 나온 엑스박스 컨트롤러 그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십자키 느낌 뭐 나쁘지 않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 있고, 터보 버튼 있고, 스크린샷 버튼 있고요. 요거는 진동 조절 버튼인 것 같아요. 그리고 홈 버튼 이렇게 있고, ABXY 닌텐도 스위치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범퍼 버튼, 트리거 버튼도 나쁘지 않아요. 예, 느낌 괜찮고요. 케이블 연결 포트 있고요. 자, 후면에 보면은 엘리트 패드처럼 추가 버튼이 두 개 달려 있는데 탈착이 가능합니다. 이것도 플라스틱 아니고 그런 메탈 재질 같은 걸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이것도 퀄리티 나쁘지 않네요. 자, on off 버튼 있고 페어링 버튼 있고요. 이어폰도 연결 가능하고요. 이어폰을 아마 유선으로 연결하거나 해야 사용이 가능할 거예요. 자, 일단 만지는 느낌, 첫 느낌 나쁘지 않습니다. 요 thumbstick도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추가로 들어있는 요런 사이즈가 다른 thumbstick이랑 교환할 수도 있고요. 더 낮은 thumbstick도 있고, 그래가지고 취향에 따라 변경이 가능합니다. 아날로그 스틱 감도가 나쁘지 않아요. 좋습니다. 자, 아날로그 스틱 같은 경우에는 요 도구를 가지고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감도 조절이 가능해요. 그래서 아날로그 스틱을 좀 더 무겁게 만들거나 너무 무거워 가지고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질 않죠. 이렇게 만들거나 아니면은 아예 더 풀어 가지고 탄력이 더 좋게 만들거나 그런 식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런 조절 기능도 괜찮죠. 자, 그 외에도 터보 기능이나 매크로 기능 같은 그런 기능들이 있는데 그런 기능들은 스마트폰에서 요 키링커 앱을 설치를 하면은 스마트폰에서 조절이 가능해요. 자, 게임패드가 인식이 되면은 펌웨어 업데이트도 가능하고 키 변환이라든지 조종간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날로그 스틱 감도도 이 정도면은 꽤 좋은 것 같습니다. 좋고요. 그것도 세세하게 조절이 가능하고 조이스틱, 요 트리거 버튼도 감도 조절 다 가능합니다. 수치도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고요. 앱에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조정이 가능하고 진동 감도 조절이라든지 터보, 연타 기능, 연타 속도도 다 조절이 가능하고요. 매크로도 이쪽에서 가능한데 총 45단계의 매크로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타이밍도 조절이 가능해서 매크로 기능이 필요하신 분들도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앱을 통해서 꽤 정밀하게 세팅이 가능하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LED도 싹 들어오죠. 근데 LED 컬러를 변경할 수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Command 잘 나가네요. 괜찮고요. 터보, 자동 연사도 가능하고요.
아날로그 스틱도 괜찮습니다. 어우, 진동도 굉장히 묵직하네요. 자이로도 잘 되고, 일단 조작감이나 성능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AOLION 닌텐도 스위치 컨트롤러 한번 살펴봤고요. 꽤 쓸만합니다. 자, 다음은 굴리킷의 킹콩2 프로 컨트롤러 살펴볼게요. 얘도 박스가 묵직한데요. 굴리킷 제품들 퀄리티가 괜찮죠. 얘는 <laughs> 파우치가 아니라 이런 케이스에 담겨져 있네. 이것도 이렇게 파우치 대용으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똑딱이로 오픈이 가능하고, 이런 형태는 또 처음 보네요. 독특하네요. 자, 일단 컨트롤러 빼놓고요. 요 박스에는 USB A to C 케이블 들어있고요. 이런 스티커라든지 매뉴얼 같은 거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양발이 커버도 들어있네요. 자, 컨트롤러 일단 만지는 느낌이 위에는 부드러운 약간 매트한 느낌이 들고, 얘도 굉장히 좀 가벼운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만지는 느낌이 꽤 보들보들하니 좋아요. 요 후면에는 다 촘촘하게 미끄럼 방지 처리되어 있고, 자, 얘는 후면에 보조 버튼이 없습니다. 자, 전면에 보면은 엑스박스 컨트롤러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ABXY, 얘도 기준이 닌텐도 스위치다 보니까 ABXY로 되어 있고요. 아날로그 스틱, 얘도 메탈 재질로 되어 있는데 이게 스틱 쏠림을 좀 해소해주는 자기장 방식으로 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요 트리거 버튼도 홀 센서 타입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정밀하고 또 내구성도 보장을 하고 있고요. 요 LR 버튼, 트리거 버튼도 도금을 한 것 같은데 느낌이 좋습니다. 만지는 느낌도 좋고 디자인도 이쁘고요. 자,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 홈 버튼, 스샷 버튼, 설정할 때 사용하는 버튼 같고, 이게 무슨 AI 버튼이라고 하는데 디자인도 깔끔하고 요 십자키도 느낌이 꽤 좋아요. 만지는 느낌. 일단 퀄리티 만듦새가 꽤 좋아가지고 만지는 느낌이 일단 좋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PC나 안드로이드 폰이나 iOS에서도 엑스박스 컨트롤러로 인식을 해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하고요. 닌텐도 스위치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범용으로 사용하기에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가볍고 뭐 느낌 좋네요. 아날로그 스틱이나 요 트리거 버튼도 민감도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 진동 강도 조절이라든지 닌텐도 스위치 깨우기도 가능하고, 얘 같은 경우에는 아미보도 읽을 수 있는 NFC 기능까지 있어요. HD 진동이 없는 거 빼고는 닌텐도 스위치용 컨트롤러를 대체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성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상단에 보면은 어떤 기종으로 연결할 건지 선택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후면 추가 버튼이 없는 거는 조금 아쉬운데 일단 기본적인 기능이 잘 구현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기기에 연결할 건지 이렇게 버튼으로 설정이 가능하고요. 자, 이렇게 연결이 됐고, 자, 킹콩 컨트롤러도 아날로그 스틱 감도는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버튼감이나 요 본체 만지는 느낌이 굉장히 보들보들해요. 손이 약간 미끌미끌할 정도로 부드러운 느낌이 강합니다. 자, command 잘 들어가는데 얘는 이제 전통적인 닌텐도 스타일의 십자 버튼이고, 얘 같은 경우에는 요즘 나온 그런 원형 스타일인데 command 넣기에는 얘 쪽이 더 편한 것 같아요. 이쪽도 안 들어가는 건 아닌데 약간 지금 느끼기에는 올드한 좀 느낌이랄까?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자, 터보 이렇게 가능하고, 얘는 기능이 좀 많아가지고 매뉴얼을 좀 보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터보는 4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킹콩 컨트롤러 2 프로의 좀 큰 특징이 하나 있는데, Autopilot Gaming이라고 일단 일종의 매크로 같은 그런 기능인데 10분 동안 내가 하는 행동을 녹화를 할 수가 있다고 해요. 요 버튼인데 요 AI 버튼 요거를 3초간 누르고 있으면은 바이브레이션이 오면서 시작이 되고요. 여기서 이제 내가 입력하는 거를 최대 10분간 녹화를 하는 느낌으로 동작해 준다고 하는데, 이렇게 하면 된 건가? 오, 되네. 좀 전에 제가 했던 행동들을 그대로 얘가 다 녹화를 해가지고 그대로 움직임을 재현을 해줍니다. 요 동작이 최대 10분까지 가능하다고 하니까 10분 동안 요거를 쓸 일이 간혹가다 생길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다시 한번 누르면은 좀 전에 했던 게 계속 반복이 되는데 이걸 10분이나 반복할 수 있다고 하니까 필요에 따라서는 꽤 유용한 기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약간 반칙인데? 요렇게 재밌는 기능이 있네요. 그 외에도 기능이 꽤 많이 있는데 그거는 매뉴얼을 보면서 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자이로도 잘 작동하고요. 이게 그리고 자이로도 자이로를 지원하는 게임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자이로를 지원하지 않는 FPS 게임 할 때도 자이로를 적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기능이 꽤 많은 것 같아요. 그런 유용한 기능들이. 자, 아미보 한번 볼게요. 아미보 인식이 되네요. NFC까지 되고 일단 기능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렇게 AOLION의 컨트롤러랑 요 굴리킷의 킹콩2 프로 컨트롤러 살펴봤는데 둘 다 나쁘지 않습니다. 무게는 얘도 굉장히 가벼운데 얘도 꽤 가볍고요. 만듦새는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얘는 일단 일반적인 그런 플라스틱 느낌이고 얘는 약간 보들보들한 느낌이 좀 가미된, 뭐 느낌으로 따지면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긴 합니다. 트리거나 범퍼 버튼은 거의 비슷하고 이제 아날로그 스틱의 커스텀 기능이라든지 그런 기능이 얘 쪽이 조금 더 뛰어나고요. 킹콩 컨트롤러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던 10분간 내 동작을 녹화할 수 있는 기능이라든지 NFC 기능이라든지 자이로 같은 기능들을 다른 게임에도 적용할 수 있는 등 그런 기능들이 꽤 많습니다. 요 후면 추가 버튼이나 그런 커스텀 패드 느낌을 원하신다면은 요 AOLION 패드가 괜찮을 것 같고, 기본 컨트롤러보다 좀 더 많은 기능의 그런 컨트롤러가 필요하다면은 요 킹콩 컨트롤러 괜찮을 것 같아요. HD 진동 기능만 포기하면은 거의 닌텐도 스위치에서 프로콘보다는 요 컨트롤러를 사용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 괜찮은 게 이제 동글 없이도 PC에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X인풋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스마트폰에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둘 다 괜찮은 컨트롤러인데 개인적으로 둘 중 하나를 꼽으라면은 킹콩 컨트롤러를 꼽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이렇게 쉽겟의 타오바오 다이줌 서비스를 통해서 구매를 해본 두 가지 닌텐도 스위치용 고급형 컨트롤러 살펴봤습니다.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